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에 새롭게 건조된 대한민국 해군의 최신형 호위함, 제주함 에프에프 구오팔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함정은 최신 기술과 첨단 무장 체계를 바탕으로 한국 해군의 해양 작전 능력을 한층 더 강화해줄 중요한 전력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단순히 전투 성능뿐만 아니라 내부 설계와 승조원의 편의성, 그리고 유지비용 측면까지 균형 있게 고려된 함정이라는 점에서 주목할 만합니다. 우선 내부 인테리어와 설계를 살펴보면 제주함은 최신 자동화 시스템을 도입하여 승조원의 업무 효율을 극대화했습니다. 조타실과 전투 지휘실은 디지털화된 대형 패널과 다기능 콘솔을 통해 빠른 상황 인식과 명령 전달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기존 호위함들보다 훨씬 직관적이고 깔끔한 인터페이스 덕분에 작전 수행 중 혼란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승조원 생활 공간은 쾌적함을 크게 개선하여 장기적인 임무 수행에도 무리가 없도록 디자인되었습니다. 침실, 식당, 체력 단련실 등이 현대적인 환경으로 꾸며져 있어 단순한 군사 장비를 넘어 생활 기반 시설로서의 역할까지 충실히 수행합니다. 성능 측면에서도 제주함은 눈에 띄는 업그레이드를 보여줍니다. 이 함정은 최신형 추진 시스템을 탑재해 더 빠른 속도와 향상된 기동성을 제공합니다. 최대 속도는 기존 호위함 대비 개선되었으며 장거리 항해에서도 안정적인 연료 효율을 유지합니다. 또한 첨단 레이더와 센서 시스템을 갖추어 공중과 해상의 위협을 동시에 탐지하고 대응할 수 있으며 전자전 장비도 강화되어 현대전에서 필수적인 정보전 능력을 확보했습니다. 무장 구성 역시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함대공 미사일, 대함 미사일, 그리고 근접방어 무기 체계가 조화롭게 배치되어 있어 다양한 위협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특히 신형 함포는 정확도와 화력이 모두 개선되어 원거리에서의 타격 능력을 강화시켰습니다. 또한 대잠전 능력도 업그레이드되어 최신 소나와 대잠 헬기 운용 능력을 통해 잠수함 위협에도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제주함은 단독 작전뿐만 아니라 연합함대 작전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맡을 수 있도록 설계된 다목적 호위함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제 가격과 유지 비용 측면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제주함의 건조 비용은 약 삼천억 원대에서 사천억 원대 사이로 추정되며 이는 최신 장비와 시스템이 대거 적용된 것을 고려할 때 합리적인 수준으로 평가됩니다. 물론 단순히 초기 건조 비용뿐만 아니라 장기적인 유지 보수 비용이 중요한데 자동화 시스템과 효율적인 설계를 통해 인력 소요를 줄이고 정비 효율성을 높였다는 점에서 운영 비용 절감 효과도 기대됩니다. 이는 한국 해군이 보다 안정적이고 지속적인 전력 운용을 가능하게 해주는 중요한 요소라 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년형 제주함 에프에프 구오팔은 첨단 기술, 강력한 전투 능력, 효율적인 유지비용, 그리고 승조원을 고려한 설계까지 모두 균형 있게 반영한 함정입니다.
단순히 전투에서 강력한 힘을 발휘하는 것을 넘어서 장기적인 해양 작전에서 실질적인 효과를 거둘 수 있도록 제작된 차세대 호위함이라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한국 해군은 제주함을 통해 더 넓은 바다에서 더 강력한 존재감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이며 향후 대한민국의 해양 안보를 지키는 핵심 전력으로 자리잡게 될 것입니다. 이상으로 제주함에 대한 상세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